어디 가는 거야?
여기 가보면 알아.
뭐, 뭘 맨날 가보면 안 돼.
<laughs> 가보면 알아.
뭐가 이렇게 이벤트가 많은 거야.
그게 아니라 여기 오른쪽.
어, 사진관이잖아.
여기로 들어가시면 돼. 어, 사진 찍으러 왔지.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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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일 또 사진관을 데리고 왔대야?
사진.
음. 아, 좋다.
이야.
와. 오.
오.
여기로 앉아요. 이렇게.
음, 몸을 최대한 들어주면서.
오케이. 중간에 보니까 막 고모 이야기만 하더라고.
우리 고모예요.
우리 고모가 너무 많이 키워줬다고.
자, 이제는
너무 너무 연인 포즈야 이거.
<laughs> 사랑, 사랑스러운 표정.
아, 저게 또 어색한 거예요, 저는. 네. 뭔가 좀 예스러운 그런 느낌도 되게 좋았고요. 또 핸드폰이 아닌 이거는 정말 내가 소중하게 잘 간직을 해야만 잘 보존할 수 있고 시간이 흘러도 깨끗하게 볼 수 있는 사진이잖아요.
음.
되게 닮았다.
네.
어, 잘 나왔다.
어, 잘 나왔네.
음, 세상에.
아니 뭐 이렇게 많이 많이 싸왔어?
아이고 시끄러워. 아이고 다 저기 네가 좋아하는 거요.
아우, 손도 커, 손도 커 진짜.
어디요?
여기요.
어이구.
아우, 들어가세요.
응. 어우, 집도 넓네.
아유, 손도 커, 손도 커. 하여튼.
저 처음 이사 오던 날, 건조가 이쪽에 이사 오던 날 제가 사고가 나가지고 병원에
맞아요. 그날.
아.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쪽 집에도 못 와봤고 그때 이사할 때도 제가 어떻게 해주지를 못했어요. 오늘 처음 들려보게 된 거예요.
음.
빨리 갖고 와, 건조 무겁다.
아니 무거운 거 알면 좀 받아줄 수 있...
아유, 고모 이거. 아우.
아, 아니 뭐뭐 싸갖고 왔어?
아이고, 저기 네가 저기 좋아하는 거
잡채.
잡채 이만큼 했어.
아유, 잡채 이 정도는 있어야 좀 먹을
어유.
우와.
만하지. 어. 멸치 볶은 거 이것도 내가 좋아하는 거고.
멸치. 이거 이거는 수연이네.
아, 이거 수연이네요?
어, 수연이네고 이거 두부 졸였어.
응. 아유, 이거, 이것도 내가 엄청 좋아하는 거잖아.
응. 이거는 빼봐.
어.
이, 이거 불고기.
이게 불고기야?
어.
이게 얼만큼이야?
이 킬로그램 넘어.
이 킬로그램?
응.
이 킬로그램 갖다 뭐 어떻게 먹으라고. 이거 한 끼면 끝나, 이 킬로그램. 생각을 해봐.
사람을 말하면 일 인분에 이백 그램이야. 그럼 이 킬로그램면 십 인분이야.
어, 그래. 십 인분이라고? 나는 그렇게 못 느꼈는데 이거 불에다 볶으면 얼마 안 돼.
응. 아니야. 이거는 코다리찜 여기서 고모가 직접 만들 것이야.
어.
우와, 코다리찜.
코다리 이거 갖다가 돼?
돼.
아니 이거 갖다 누구 코에 붙여, 코다리를.
네 코에 묻히고 옆, 옆집 코에도 붙여. 이것도 빼봐. 이, 이거
엄마네, 엄마.
대 건져. 이거는 화장실 청소하는 거.
이건 뭐야? 어.
여기다 껴서.
알지, 그건 내가 이거 쓰는 제품이니까 알지.
어, 어, 어. 이거는 목욕 제품이야.
목욕 제품이야?
각질.
각질.
질이요.
각질? 어, 그래, 각질 중요해.
응. 마스크 또 하얀 거 쓴다 해서 갖고 오고.
어, 마스크 많아. 얘는 뭐야?
얘는 붙여가지고 얘를 여기다 넣어가지고 쓰는 것이야.
살림살이 다 갖고 오셨네.
아, 고마워요.
응.
아유, 이걸 또
아유, 나 얼른 일해야지.
일한다고? 여기서 해줄 거야, 밥?
아니 저기 코다리찜이랑 저거랑 해서 너 밥 먹여야지.
어.
하루 종일 너한테 효도만 받았는데.
아, 진짜? 어. 아니, 정말 기분 좋았어?
아우, 기분 good이었지.
그럼 됐어.
아.
니네 그릇이, 아, 코다리 할 찜할 그릇이 없네. 여기다가는 저거를 볶고
<laughs> 진짜.
뭘 안 해 먹나 보다. 냄비가.
맨날 김밥 싸 먹는 거 아니에요?
네, 뭐든 이제 아무래도 좀 시간이 없다 보니까 시켜 먹고 막 이러다 보니까.
그릇을 다 사서 보냈는데. 아, 내가 사준 그릇은 다 어디 간 거야 도대체. 냄비랑 도대체가. 김치도 없잖아. 그거 김치도 없잖아. 김치도. 왜 김치 없냐고 몇 번을 물어봐. 이때 이때. 환장을 하지 내가.
아이고.
포도를 한번 씻어야 돼?
아니 다시 쳐왔어.
다 씻어온 거야?
싹 다 해갖고.
어. 고모의 코다리찜이 진짜 맛있거든요.
어우.
그래서 네. 으, 징그러.
예? 음식한테 그런 말씀을.
근데 뭐 도와줄 거 있으면 얘기 좀 해봐.
아니야 건주야, 너 들어가서 자. 조금 눈 좀 붙여.
그럼 나 잠깐 방에 들어갔다 올게.
음.
아우, 너무 감사하네.
음. 매운 거를 또 못 드셔, 못 드셔.
아, 매운 걸 또 못 먹어?
네, 제가 또 매운 걸 잘 못 먹어요.
아, 설탕이 있을 텐데 설탕이 없지?
집에 설탕이 없을 리가.
아하, 이거 참. 설탕이 없어요, 도련님.
설탕 거기 밑에 뭐 칸 있는데 거기 옆에 보면 열어봐.
어.
거기 밑에 열면 거기 양념통도 세워져 있잖아.
어, 알았어, 찾았어. 음.
어우, 그러니까 저런 게 너무 신기하네. 그러니까 툭툭툭
네, 맞아요.
손대주.
하는데. <laughs>
가스.
뭐지?
설마.
메인 가스.
가스 밸브가.
혼자나 하고 싶은데.
가스 밸브는 어디서 열어요?
내가 지금 나갈게, 고모.
이거를 해주세요, 이거를.
가스가 안 켜져요.
예.
저게 고장이 나서 이게 잘 안 돼요.
진짜 안 해 먹는구나.
네. 네네네네.
뭐 그, 이, 가스가 이, 이런 식으로 되면 어떻게 밥을 해 먹고 사니? 됐다.
됐죠?
이건 뭐야?
그거 푸른 주스야.
아유, 그거 여기다.
나의 나의 건강한.
음, 건강을 불 옆에다 놓으면 안 되지.
잔소리.
밥은 어떻게 할 것이요?
밥은 그냥 이따가 햇반 먹으면 되고.
아이고, 참. 쌀도 있는데 왜 밥을 안 해 먹어? 난 이해가 안 가네.
음, 오랜만에 약간 그런 잔소리 들으니까 좋던데요? 뭔가 혼자 쉬거나 혼자 있을 때 약간 좀 적막하고 약간 좀 적적했던 집이었다면
음. 그러니까. 아우, 저 소리.
뭔가 막 부엌에서 뭔가 딸그닥 소리가 들리고 칼질 소리가 들리고 뭔가가 끓어, 끌, 끓어가는 소리, 음식이 익어가는 소리, 정말 맛있는 음식 냄새가 풍기고 고모의 약간 어떤 그런 잔소리가 들리고 뭔가 막 정말 예전에 느꼈던 것들인데 왜 오랜만에 또 이걸 느껴보니까 너무 좋은 거죠. 그냥 그래 맞아, 이게 집밥의 냄새고 이게 집의 느낌인데.
됐다, 됐어.
어우, 소리 봐.
건주야, 밥 다 됐어. 밥 먹자.
맛있겠다.
뚝딱이시네.
우와.
이 건주식 거라서 양이 보통 아니고.
네, 맞아요. 다 제가 좋아하는 것들이에요.
다 집, 집 요리.
네, 맞아요.
엄마, 엄마 반찬.
진짜 고모 손 빨라. 잘 먹겠습니다.
응. 먹어봐, 이제 자꾸 나이가 먹으니까는 음식 간도 못 맞추더라, 야. 틀려.
오.
예전이랑.
음. 네. 어, 맛있어.
맞아?
음. 확실히 맛있다. 말해 뭐해 맛있지.
아가 줘봐봐, 이거 하나 줄게, 먹어봐.
음. 아가.
아가 줘봐봐, 이거 하나 줄게, 먹어봐.
음.
응. 응, 받아 먹을 줄 알지?
음.
응, 좋아하는 무.
음.
응, 으짜.
아이고.
음.
너무 자상하시다.
음, 많이 먹어.
음.
아니 요새 이거 해달라면 뭐든지 해주고 싶어.
아.
진심이야. 넌 별이야.
어머나.
뭔가 되게 기분 좋더라고요. 행복하고. 네. 간도 정말 제가 딱 좋아하는 그런 간으로 해주셔서 잡채도 좋아하고 또 두부조림도 되게 좋아해요. 그러니까 오늘 고모가 불고기도 그렇고 딱 제가 좋아하는 반찬들만 갖고 오셨어요. 아, 또 침 넘어가네. 그래서 아, 역시 고모는 내가 좋아하는 걸 너무 정확하게 잘 알고 계신다. <laughs> 오늘 또 한 번 느꼈죠.
건주가 뭐 먹고 싶다 그럴 때 최고 행복해요. 쟤한테 뭐라도 해줄 수 있어서. 지금 해줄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잖아. 근데 그거라도 해달라 그럴 때가 나한테 할 일을 주는 거잖아. 너무 좋아. 맛있어?
음, 이 맛이야. 음.
이렇게, 이렇게 고모랑에서 맛있는 거 먹는데 그냥 집으로 들어가자.
아니야.
왜?
그런 건 아닌 것 같아. 음.
그건 또 싫지.
근데 확실히 나와서 이렇게 혼자 살고 혼자 있으면서 아무래도 이제 왜 고모 음식이 제일 생각나긴 하지.
음. 음.
음. 어쨌건 이걸 제일 먹고 싶어 했던 거니까, 집밥이니까.
음.
근데 정말 그 이렇게 보니까 완전 생일상이네. 그치?
건주 미안해. 생일날 미역국도 못 해주고.
뭘 미안해, 미안하게.
아, 수현 씨한테 고마워. 국을 끓여줘가지고.
음.
그 얘기하면 또 눈물 나와.
뭘 눈물 나, 얘기하면 되지.
음, 가슴이 아파. 네가 가슴, 마음이 많이 아프고 가슴이 많이 저렸을 것 같아. 그 생각을 하면은 내가 너무 너랑 같이 있으면서도 가장 가까운 사람인데 가장 먼 사람이었다는 생각이 들어.
음.
자책감도 들고.
왜 죄책감이 들어? 근데 나 한 번도 고모를 원망하거나 해본 적은 없어. 고모도 알잖아, 그거는.
음.
오히려 고모한테 고맙고 작은 고모한테도 고맙고 하지. 그런 건 없어. 얼마나 감사하고 고마운데.
음.
이번 방송 일 회 때 방송을 보고 너무 의아하고 놀랬어요. 내가 이렇게 노력을 하고 우리가 노력을 했어도 애가 가슴 속에는 큰 구멍이 나 있다는 거를 몰랐다는 거에 대해서 자책도 많이 했었고
음. 음.
순간 얘네 엄마 아빠가 미워졌는지 몰라요. 그 순간에.
음.
물론 우리들이 저나 동생이나 할머니나 메꿔주려고 갖고 싶은 거, 입고 싶은 거, 먹고 싶은 거 다 바쳤다고 하지만 그거하고 엄마하고 아빠의 그 거는 엄청 큰 것 같아요. 그건 정말 하늘이 맺어주는 인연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나 그 얘기 들었는데 고모가 왜 지나가다 그런 얘기 했었잖아.
뭐?
그 나는 엄마랑 아빠랑 이혼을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된 거야? 이혼이야 뭐야?
이혼이야.
이혼이야?
음, 이혼은 맞아.
음, 이혼은 맞아?
난 결혼식은 안 올렸는데 너가 이제 생기고 너가 나왔으니 너를 호적에 올려야 될 거 아니야.
음, 음, 음,
그러니까 혼인신고를 한 거야.
음, 음, 음,
엄마랑 아빠랑. 근데 이제 엄마가 우리 집에 들어온 거야.
음, 음, 음,
그리고 아빠가 군대를 간 거야.
음,
그러니까 엄마 혼자서 이제 애를 낳고 우리랑 같이 키우게 된 거지.
음,
그러니까 아빠가 이제 중간에 휴가 나오고 막 이렇게 된 거지.
음.
그러니까 이제 할머니가 너를 낳았으니 할머니는 또 네 아빠가 최고잖아.
음, 음,
우리 장남이 최고잖아. 그리고 네 아빠가 엄청 똑똑했어. 육사 지망생이었잖아. 엄마 육사 보내려고 공부도 잘하고 전교 회장하고 엄청나게 똑똑한 사람이야.
음.
근데 여자 데리고 왔으니 어떻게 그걸 해야지 하고 딸 하나 더 생겼다 생각하고 엄마가 그렇게 이제 해주면서 큰 거야.
음,
이제 사는 거야, 집에.
음,
그랬는데 이제 우리랑 인연이 끝까지 안 간 거지.
음.
어리잖아, 둘 다 나이들이.
그랬네.
그러니까 막 서로 안 맞았겠지.
그래.
둘이 뭐 계속 조, 좋았다 그러면 뭐 지금 내가 너, 너를 키울 이유도 없었겠고 정상적인 가정에서 컸겠지.
음.
음.
이렇게 된 거, 된 걸 뭐. 그러니까 그, 그 전에 물어보지 왜 그 전에 그런 말 한 말, 한 번도 안 물어봤냐?
그냥 전에는 별로 궁금한 게 없었어.
음.
솔직히 말하면 무거웠어요. 엄마나 아빠에 대한 그런 거가 궁금하기도 했을 텐데 그런 것도 여태까지는 물어본 적은 없었어요.
음.
그러니까 저는 괜찮은 줄 알았어요. 제 착각이었나 봐요.
음.
미안해요. 근데 그 전에 할 수가 없었어요. 쟤를 건드리고 싶지를 않았어요. 제 마음에 있는 상처를 내가 괜히 이쑤시개 같은 걸로라도 건드려서 터뜨려서 곪아 있는 걸 터뜨려서 괜히 고름을 빼는 것 같다는 그런 기분이었고, 오늘은 물어보는 말에 내가 대답을 하는 건데 걔가 나한테 물어볼 때 걔 마음을 생각을 하니까 내 속이 터지는 거지.
음.
아, 말씀하실 때마다 눈물이 나시나 보네.
고모가 오해하실 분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혹시 내 얘기에 전달이 잘못되진 않을까? 그냥 나는 정말 단지 궁금해서인데 혹시 고모가 저한테 내색은 안 하시고 혹시 다른 쪽으로 서운해하시지 않으실까? 그러니까 이런 거에 대한 걱정은 있었어요. 음... 그 나는 한 번도 엄마를 본 적이 없잖아.
음.
그래서 엄마는 어떤 느낌의 사람이었어? 고모가 봤을 때?
음.
엄마를 마지막으로 본 게 그때겠네. 어렸을 때.
아니?
아,
우리 방송 그래서 엄마 만나기, 응, 너 안 만났을 때 내가 그때 배신, 내가 만났잖아.
아 내가 안 만났을 때 고모가 대신 만났어.
응, 응.
맞아 맞아.
진짜 만났지.
음, 그때가 마지막으로 본 거야?
그때가 이천십 년도인가 그럴 거야.
맞아 맞아. 오래됐지. 나 어렸을 때니까.
응.
고모가 가셨구나.
아이고, 그랬었구나.
아이고.
고모 아팠다며. 어떻게.
어디 가서 앉을까?
고모가 대신 만났잖아. 그때 뭔 얘기했어? 뭐 얘기한 거 있어? 나에 대해서 뭐 물어본 거 없었어?
전혀.
일도?
응.
아.
별로 궁금한 게 없었구나. 없을 수 있지 뭐.
자기 간에는 만날 줄 알고 나왔는데 네가 싫다 그러니까 자기 간에도 무안했겠지. 그래, 아, 그렇잖아.
그럴 수 있지.
그런, 그럴 수도 있지가 아니라 그건 그런 거야.
그래. 그러니까 그럴 수 있었을 것 같아.
그때는 마음의 문을 네가 더 어렸을 때잖아. 그러니까 확 열지를 못하는 거지, 사실상. 근데 이제는 조금 틀려지지 않아?
그러니까 뭐 거부감이 있다, 뭐 싫다, 뭐 마음의 문을 열고 안 열고 이런 걸 떠나서
음.
그러니까 막 뭐 그립다, 막 그러니까 고모들처럼 이런 마음이 있는 건 아니야, 솔직히.
음.
일도 없어.
그동안 같이 안 살았으니까 정이 없어서 그런 거야.
그런, 음, 그런 건 없고 그냥 왜 그런 거 있잖아.
그렇지.
그냥 궁금한 거. 나한테는 솔직히 엄마는 고모랑 작은고모밖에 없어, 할머니랑. 나는 정말 그거는 죽을 때까지 변함없는 사실인데
음.
그냥 뭔가 내가 지금 아니면 내가 나중에 정말 막 오십이 넘어서 엄마를 만나는 것도 뭔가 이상한 것 같은 거야, 막.
그때 없을 수도 있어. 그때 없을 수도 있어.
그치, 돌아가실 수도 있는 거고.
음, 사람이라는 게 뭐 나이 가는 게 나이가 있는 것도 아니고.
고모 나는 그냥 정말 아무 그런 거 없이 그냥 단지 궁금한 건데 고모 만약에 내가 만난다면 어떻게 생각해? 그냥 이런 것도 물어보고 싶었던 거지.
음.
음.
난 너가 궁금하고 한다는 거를 인정해.
응.
어떻게 안 궁금하겠어. 내가 어느 뱃속에서 나왔는지 궁금하지. 그게 뭐 죄 짓는 것도 아니고 그냥 궁금한 건 네가 풀었으면 좋겠어.
응. 응. 아니 그래서 얼마 전에 그 주민센터 이런 데 가서 띄어봤어.
음, 음, 음,
그때 내가 고모 전화해서 물어봤잖아. 그래서 가족관계 증명서를 띄어봤는데
음,
음.
뭐 엄마 이름도 나오고 그다음에 이제 엄마가 사는 그 주소랑 이런 것도 나왔고 그다음에 이제 그 엄마 보니까 밑에 아이들도 있더라고.
음, 음, 음.
아이들도 있더라고.
애들 있어?
음, 잠깐만 있어봐.
음,
아, 모르셨구나.
생각이 많아지신 것 같아요.
그럴 수 있죠.
갑자기 부모님, 예.
네.
근데 이거거든 고모. 내가 뛰어왔는데 봐봐 한번 고모.
음, 음. 엄마 밑에 꼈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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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시집을 갔구나.
음.
그랬겠지.
그럼 나이가 어린데.
그럼.
음, 시집을 갔, 그럼 갔겠지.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어디 사는지까지도 우선은 주소를 알아보긴 했는데 이제 그런 거야.
음,
그러니까 내가 고민이 됐던 거는 시집도 갔어. 새로운 가정을 꾸리면서 살고 있어.
음,
근데 만약에 그 새로운 가정을 꾸리면서 사는 집의 남편이라든지 아이들은 나란 존재를 모를 수도 있잖아.
몰라. 그럴 수 있어.
그래. 근데 내가 갑자기 거기서 나타나서 아, 우리 엄마다, 보고 싶어서 왔다 이러면 되게 한 가정을 나는 깨뜨리는 거야.
음, 음, 음. 그럴 수도 있어.
어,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내가 조금 고민이 많았던 문제들이었던 거지.
음, 음,
그래서
근데 성격상 그거를 비밀로 막 해갖고 결혼하고 그럴 성격은 나는 아닌 것 같아.
근데 모르는 거니까 우선은 봐야 된다는 거지.
오픈을 자기가 하는 성격이지 뭐 그렇게 꽁하고 막 그런 성격은 아니거든.
음.
편안하게 생각해.
응.
그냥 편안하게 생각하고 해. 이건 뭐, 뭐 큰 문제는 아니야.
응. 맞아.
그냥 난 네가 좋다 그러면 무조건 콜이야. 너가 생각을 못하는 사람도 아니고.
항상 믿어주시고 같은 편 돼주시네요.
네, 항상. 고모는 어쨌든 내가 엄마를 보고 싶어 하면 그냥 만나도 상관없다는 주의인 거잖아.
음, 음,
맞아. 고모는 뭔가 되게 쿨한 사람이야, 역시.
음. 그건 쿨하고 다른 의미야. 내가 너를 물론 키웠다고 해서 너는 내 게 아니야.
응, 응.
그거를 내가 너를 너를 만나게 해주고 내 건데 뭐 어, 잠깐만 갔다 와 이렇게 내가 허락을 해주게끔 되는 게 쿨한 거가 되는 거고, 그거는 당연한 거야.
응.
도리상으로 그냥 너가 하려고 하는 걸 내가 당연한 게 그걸 받아들여줘야 되는 거지, 네가 하는 행동을 내가 쿨하게 받아들여서 해주는 거는 거기서는 쿨을 쓰는 게 아니야.
그래. 근데 어쨌건 그래.
경우적으로 내가 하는 게 그렇게 말하는 게 맞는 거지. 만나보겠으면 만나보고 또 뭐 다시 또 뭐 보고 싶을 때 연락처를 교환해서 만나보게 되면 만나보는 거고, 음 그냥 그거는 너가 알아서 할 일이고. 그러니까 사람이라는 건 모르는 거야, 건주야. 그게 그렇지는 않아. 부모 자식 간에는 그런 게 또 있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만나봐. 근데 네 마음에서 뭐 궁금한 거는 나는 풀었으면 좋겠다. 야. 그래 네 마음의 한쪽에 꽁하고 쿵하고 여기 얹혀간 것 같이 있는 게 풀어져 버리는 게 난 좋다는 생각이야.
음.
건주가 그렇게 말하는 거는 백 퍼센트 이해가 돼요. 백 퍼센트 이해가 되는데 자기가 궁금한 거에 대해서는 나는 풀고 나갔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요. 이제는.
음.
근데 잘 풀면 그냥 어떻게 톡 건드리면 톡 풀릴 수 있는, 두루마리 화장지처럼 톡 치면 그냥 뚜루룩 하고 풀릴 수 있는 관계인데, 한 번을 보게 될지 열 번을 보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자기가 궁금한 건 풀고 나가야 되지 않을까.
음.
그럼 평생 안 보게 되면 안 보거나 이거를 추진을 안 하게 되면 숙제로 남을 것 같아, 건주 마음 안에.
맞아, 맞아.
그건 없어야 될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한 번은 만나봐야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에요. 그런데 음, 여러 가지 상황들이 허락이 된다면 만나봐야 되겠지 않을까
음.
음.
예요. 모든 요건이 갖춰진다면 만나볼 수 있지 않을까 입니다. 네.
음.
어? 드디어?
어, 뭐예요? 가는 거예요?
가는 거야?
<laughs>
오늘은 저희 어머니를 드디어
아, 드디어.
만나 뵈러 가는 날입니다.
아, 드디어 가는구나. 드디어.
어떡해.
사십사 년을 기다려서.
이렇게 가깝게 어머니가 계셨구나.
와.
너무 떨렸고 너무 긴장됐고
만감이 교차했을 것 같아요.
운전하고 가면서까지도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내가 지금 이렇게 가고 있는 게 맞는 건지, 어머니 집 앞에 무작정 찾아가는 게 맞는 건지. 겁은 나고 두렵기는 하지만 가보자.
야.
어머머머.
어, 어떡해, 진짜.
아, 저 우리 우리 엄마라는 말이 왜 이렇게 울컥하냐.
그러게.
여기에 계셨구나.
사십사 년 만에 불러보는 우리 엄마.
아이고야.
뭔가 계속 자꾸 뒤도 돌아보게 되고 주위도 확인하게 되고 여러 가지 생각이 좀 많이 있어서. 이쪽이야?
이거야?
네.
와.
아, 저기가 어머니 집이었구나. 십오 년 전에 어머니가 저를 그렇게 기다려주셨던 것처럼. 이렇게 어머니를 기다리고 있으니까 어머님도 좀 좋은 마음으로 용기를 내주셨으면 좋겠다.
어.
오실까? 안 오실까?
여기야? 어머, 어!
아이고, 어떡해.
어머.
저분이셔?
어머.